와, 우, 우, 와, 전선했네. 우, 우, 바람 부는 거 봐. 우후. 자, 이게 솔잎 그 숯불 구이입니다. 솔잎 숯불구이. 네. 여기 청량산 가셨다가 봉화 봉성에 오시면 이런 식당들이 많아요. 토속 음식점으로 해서. 여기는 청량산 도립공원입니다. 도립공원. 여기가 주차장이죠. 자, 우리가 오늘 자, 칠 코스네요. 칠 코스. 청량폭포, 청량사, 칠 코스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수기님,
네, 야타님 안녕하세요.
여기 어디죠?
여기 청량사요.
아, 안녕하세요. 산타는 야타와 에이, 저기 원효대사 구도의 길이에요.
숙입니다.
어, 보이죠?
네.
원효대사 구도의 길, 청량사가 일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일 점 청량사 일 점 삼 킬로미터요.
에, 자, 갑시다.
쭉.
이쪽입니다. 자, 여기 시작인데 여기 길이 와서 봐요.
네.
등산로 입구, 응진전, 청량정사, 김생굴, 경일봉, 자소봉, 삽필봉, 하늘다리, 장인봉 다 갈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아, 전부 다요?
자, 갑시다. 초반에는 쭉 치고 올라가는데 이 코스가 그래도 제일 무난한 코스예요. 초보자들 코스 중에서는. 여기는 그늘입니다. 그늘.
공부?
아,
가?
에,
청량사 일 점 영 킬로미터 가야 되고요.
에,
갔다가 하늘다리는 이 점 오 킬로미터 가면 하늘다리래요.
에, 맞아요.
맞아요?
에, 이쪽은 응진전 영 점 육, 김생굴 일 점 일, 자소봉 이 점 영, 지금은 청량사 일 킬로미터입니다. 쭉 갑시다. 자, 여기도 멋지다. 아이고야.
아,
아, 쉽다.
멋있다.
바람 불고.
바람 불고 비가 오면 그날이 생각나네.
자, 무슨 날요?
야타 형이랑 청량산 가는 날 <laughs> 오늘이라네.
뭐,
이것도 야타 형이 좋아하는 노래래.
아이고, 시원하다.
아, 좋다.
와, 여기 청량산 진짜 오랜만에 왔다, 우리.
예.
좀 몇 년 됐는 것 같은데.
그래, 많이 됐지.
여기는 야타 힘들 때 한 번씩 와요. 여기가 기도발 잘 받더라고요.
아, 진짜요?
어, 여기 그때 나 회사 봉급 밀리고 퇴직금 밀렸을 때 여기 가다가 돈이 들어왔죠.
네. 네.
그때 막 내가 춤췄잖아.
예.
맞죠?
예. 무슨 춤 췄어요?
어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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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이랬어.
아, 아이고, 우리 야타형 잘한다.
돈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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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이런 춤을 춰.
돈 들어왔다고 신나가지고.
돈 들어왔다 돈 들어왔다 돈 들어왔다 돈 들어왔다 오예 돈 들어왔다 오예.
아, 아, 야타형이.
그 청량산은 기도빨 좀 잘 받습니다.
네.
근데 로또는 왜 안 될까요?
그거는 운빨 아니에요, 야타님?
그런가요? 어, 세우기만 하면 되잖아.
맞아요, 야타님. 그거 맞아요.
어.
봅시다.
뭐, 뭐, 세우기만 하면 되지, 뭐.
야타형. 야타님. 야타만 대봐라 세울 수 있다 힘내라. 야타형 힘내라. 오,
뭐 세우기만 하면 되잖아.
네.
그러니까.
오, 야, 백 점 만점에 백 점, 백 점 만점 백 점. 야타님 세웠어요? 오, 오, 이거 야타님이 세우셨습니다. 와, 야, 대단하세요. 개방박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누가 세웠냐면 이 사람.
아, 시원해.
아이고,
아, 바람 분다.
바람 불면 야타 형이랑 청량산 왔다 가니.
아, 아, 여기는 찻집이에요. 여기가 산꾼의 집입니다. 산꾼의 집. 이쪽으로 가도 됩니다. 이쪽으로 가도 경일봉 웅진전.
자, 이리 올라가도 됩니다. 이리 가도 등산로입니다.
일로요?
아,
등산로도 있네.
아, 이쪽으로 올라가도 등산로예요.
야생화도 많이 피네요, 야타님.
아. 자, 청량사 다 와갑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한 넉넉하게 삼십 분이에요. 아. 자, 여기가 청량사 입구입니다. 하늘이 미쳤다. 열두 시까지 비 온다 그래서 일부러 천천히 왔는데, 아휴, 진짜 이제는 정말 끝이네. 자, 이거는 이 물은 식수입니다. 먹을 수는 있습니다. 요거는 화장실입니다. 해우소. 화장실도 크게 지어놨네요, 여기. 아, 시원하다. 아, 멋지다. 아,
와, 진짜 멋있다.
아, 여기서 보는 전망이, 와, 멋지다.
여기도 찍어도 되겠는데요?
응. 자, 여기 식수입니다. 식수 먹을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이쪽은 안심당 선학정 가는 길이고요. 응진전 하늘다리 삼십에서 사십 분 소요입니다. 화장실 있고요. 자, 아, 시원해.
와,
자, 멋지죠? 여기서 여기서 보는 전망도 멋집니다. 아, 가요. 아, 아, 시원해. 와, 아, 청량사에서 보는 전망이에요. 와, 멋져. 이리 가면 산신각 갑니다. 자, 아, 산신각에서 보는 전망. 아, 멋지다. 저 위에가 장인봉이 있는 데고요. 이거 산신각입니다. 자, 승현이 갑시다. 자, 하늘다리. 자, 하늘다리 갑니다. 하늘다리. 자, 갑시다. 아우, 시원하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인 오르막입니다. 자, 시원시원 올라갑시다. 와, 여기 자소봉 가는 길을 태클을 싹 바꿔놨네. 아, 자소봉 가는 길인데 바꿔놨네.
우리는요, 예? 하늘다리 갔다가 장인봉 갔다가 반대로 한 바퀴 돌았어.
예, 갑시다.
맞지?
하늘다리 몇 킬로예요?
장인봉.
일 점 삼 킬로미터네. 일 점 삼 킬로미터.
장인봉은요?
장인봉 안 적혀져 있어요.
야타 마음대로 정해보세요. 몇 킬로요?
장인봉 한 이 킬로미터 될 거예요. 갑시다. 자, 다시 나타난 돌계단 구간입니다. 여기는 더 가파르네요. 더 가팔라요.
정비를 했네. 에. 그래도 가파릅니다. 아이고, 한참 올라온 것 같은데. 아, 계속 계단. 아, 바람아 좀 불어라.
바람아 불어라 야타형 덥단다. 바람아 불어라 수기가 춤추고 있단다 있단다. 살랑살랑 바람아 불어라 야타형이 덥단다.
어, 바람 분다. 어, 바람 분다 진짜.
내가 노래 불러가 그래. 하늘이 보입니다.
에, 하늘이 보여요. 근데 아, 여도 가파르다.
계단이 가파른데
에, 청량산은 생각보다 계단 지옥입니다.
계단이 너무
에, 계단 많습니다.
계단이 두 군데 있어요. 어떻게 할까요, 야타님? 네, 네, 가위가위보 한 판, 오예!
이긴 사람 선택하는 거.
가위가위보 두 판, 오예! <laughs> 가위가위보 세 판, 오예!
남자는 주먹이에요.
세 판인데요.
그래서 내 주먹만 냈어요.
왜요?
알아요.
뻥치고 있어요, 야타님.
남자는 주먹.
그러면요, 일부러 져줬단 말이에요?
자, 가요. 예.
야타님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쏠래요? 그러면요, 갑시다.
이 길은 저기에요. 자소봉.
십 킬로미터인데.
어, 칠백 미터. 이 길이 자소봉 가는 게 자소봉.
우리는요, 청량사 영 점 팔 킬로미터 왔어요. 어디냐면은 이쪽으로 쭉 올라왔는 거래. 이쪽으로 쭉 해가지고 청량사 영 점 팔 킬로미터래요. 가는 곳은 하늘다리 영 점 삼 킬로미터인데요. 야타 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쭉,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야타 맞지요?
어, 시원해. 아, 저 위에. 자, 여기서도 쉬었다 가도 됩니다. 이제는 뭐, 길이 그렇게 험한 코스는 없습니다. 자, 석인이.
네?
이제 우리는 하늘다리, 하늘다리 약 한, 한 이백 미터 정도 남았어요.
야타님. 네. 네. 네.
야타님, 우리는 하늘다리에서 영 점 이 킬로미터 가면은 하늘다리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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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미터입니다.
쭉 가면 됩니다.
네. 갑시다.
네. 트랭글이 등산 배지 획득을 축하합니다. 화이팅! 간다! 씩씩하게 거기는 씩씩하게 갑니다. 하늘다리 씩씩하게 갑니다. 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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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동. 산타는 야타와 수기가 갑니다. 하늘다리 갑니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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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자.
우리는 어, 어디서 왔을게요? 하늘다리 영 점 일 킬로미터 일로 쭉 가면 돼요.
예. 갑시다.
네.
자, 하늘다리 다 왔습니다.
여기가 하늘다리입니다.
아이고야, 몇 년 만에 왔네, 여기.
와, 날씨 끝내준다, 날씨.
진짜. 아, 좋다. 와, 하늘다리입니다.
여기가 하늘다리입니다. 야타님, 잘 계신 거죠?
와, 우, 우, 아, 전선했네. 우, 우, 바람 부는 거 봐. 우, 하늘다리에서 너무 오래 있었어.
라이브가 오래 있었는데.
아, 너무 오래 있었어.
그러니까.
자, 갑시다.
갑시다. 출발. 산에 갑시다.
어, 이거 가다 딴 데 못 가겠는데? 정상이 장인봉인데. 염원 갔다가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갑시다.
오빠님, 우리는 하늘다리에서 영 점 삼 킬로미터 왔어요.
아유, 아, 아,
장인봉은 영 점 이 킬로미터 남았어요.
아,
조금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아, 가요.
어.
아, 이 삼백 미터가 up down이 심합니다.
진짜요?
아, up down이 심해요.
어, 어, 어?
자, 장인봉입니다. 해발 팔백칠십 미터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산타는 야타와.
숙입니다.
예, 여기는 청량산 장인봉입니다. 청량산 장인봉 몇 미터?
장인봉. 장인봉 팔백칠십 미터.
예, 팔백칠십 미터입니다.
팔백칠십 미터입니다.
산에 아무도 없어요. 전선했어요.
아무도 없어 전세 냈어요.
와, 여기 생각보다 빡시네. 정상 인증했습니다.
인증했습니다. 우리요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예, 여기서 마무리해요. 우리 여기서 마무리하고, 우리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어, 좀 쉬었다가 왔는 길로 그대로 하산합시다.
네, 네, 마무리할게요. 네.
다음 산행에서 봬요.
다음 산행에서 봐요.
안녕.
안녕.
자, 여기는 봉화 봉성입니다. 여기는 숯불구이 전문점이 많아요. 청봉 숯불. 오늘은 여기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기가 이래 됐네요. 돼지 숯불구이 이 인분만 주세요.
예, 예.
자,
된장 하나 뽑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게 솔잎 그 숯불구이입니다. 솔잎 숯불구이. 예. 여기 청량산 가셨다가 봉화 봉성에 오시면 이런 식당들이 많아요. 이 토속 음식점으로 해서 이렇게 판매하는 데가 많습니다. 우리 여기 수기님하고는 등산 가기 전에는 많이 왔었는데, 뭐 대구로 이사하고 난 다음부터는 못 와봤죠, 여기를. 청량산 오는, 오는 김에 먹고 갑시다. 맞지?
야타가 한 속.
음? 어?
음.
소금향이 나고. 그지?
음, 맛있어. 왜? 솔잎향이어서. 와, 맛있다.
응?
맛있어.
음.
배가 고팠더니. 음.